벤자민 러쉬는 주어, 동사 was born 태어났다 천칠백사십오 년에 on a farm 농장에서. near 이 앞에 꾸며주지. 필라델피아 근처의 농장에서 태어났다. He 그는 earn his bachelor이면 학사거든. 이거를 벌었다보다는 earn이 이제 받았다, 받다. 그는 그의 학사 학위를 degree 학위 in 천칠백육십 년에 학사 학위를 받았다. From the university 대학으로부터, 뉴저지 대학에서. 그 다음에 한번 여기서 끊어주고 일단 첫 번째 동사 earned 브이원, 두 번째 중 동사 밑에 run, return to의 브이투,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사는 and 세모치고 studied 브이쓰리, 그 다음에 네 번째는 and 된 다음에 moved 브이포, 그 다음에 and 세모치고 earned의 브이파이브. 동사 다섯 개네? 짱 많아. 일단 returned 어쨌든 돌아가서 필라델피아로 돌아갔고 그다음에 studied 공부했어. medicine 의학을 medicine 의학을 from 천칠백육십일 년부터 이제 천칠백육십육 년까지. 그리고 then 그런 다음에 moved 어, 이주한 거지. abroad 해외로 이주해서 and 그리고 earn 받았다. degree 학위를 in medicine 의학으로 학위를 받았대. From the University of Edinburgh 대학에서 어, 천칠백육십팔 년 유월에 그는 returned 돌아왔어. once again 다시 한번 to 필라델피아로 천칠백육십구 년에. 그리고 started 시작했다. 동사 병렬됐지. started가 브이투 그다음에 returned가 브이원. A private 사적인 practice 업무. 그다음에 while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괄호 해놓고 while 다음에 원래 문장 완벽한 줄 나오잖아. 근데 분사 와도 괜찮지? 그래서 분사 온 거지. Also 또한 serve as 역할을 하다. 아까 방금 전지문에서 나왔지? 무슨 역할을 했어? Professor 교수직으로도 하면서 chemistry 화학 교수로도 일하면서 College of Philadelphia 대학에서. His 그의 commentary 논평은 about the emerging 부상하는 crisis 위기.
Between the colony 식민지와 그리고 Britain 영국 어, 사이에 부상하는 위기에 대한 그의 논평은 brought 동사 brought A into B, A에게 B를 갖게 하다. 그에게 association with가 앞에 association 꾸며줘. association 유대를 갖게 해줬대. with men 사람들과의 유대. such as가 앞에 men 꾸며주지. 존 아담스랑 토마스 제퍼슨과 같은 사람들. 그 다음에 when the American Revolution 미국 Revolution War 독립전쟁. 중요하진 않지만 뭐 독립전쟁이 broke out은 발발하다. 미국 독립전쟁이 천칠백칠십오 년에 발발했을 때 러시는 joined the Continental Army, Continental Army 군, 미국군. 네, 여기서 join은 입대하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As 뭐로서 a surgeon 외과 and physician 내과 의사로. In June 천칠백칠십육 년 유월에 한번 끊어주고 he 그는 was a, uh, was a be appointed appointed to 뭐뭐로 임명되다 수동태지. Second 두 번째 Continental 아 이 차 Continental 대륙 Congress 회의에 임명되었다. Unlike 디킨슨과는 달리 unlike 전치사야 품사. 그래서 뒤에 명사 닦아왔지. When the time 때가 came 왔을 때 그는 chose 선택했다 sign 서명하는 거. Declaration 선언서에 서명하는 거를 선택했다. 답이 삼 번. 그 위에 걔 사람 이름 있잖아. 벤자민 러시 밑줄 치고 얘의 삶.